안녕하세요. 안공티비 안공입니다. 요즘 임대주택 때문에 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임대주택을 등록하셨던 분들이 집회도 하시고 정부의 정책에 어떤 반대하는 목소리도 많이 내시는 것 같아요. 당연한 일이죠. 왜냐하면 정부에서 임대주택을 하라고 장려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그 혜택을 계속 축소를 하는 중이고 소급 적용을 할지 말지에 대한 내용이 명확하게 안 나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임대주택을 등록하신 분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런 보완 조치가 된 내용들도 있고 해서 거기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임대와 아파트 장기, 이거는 신규 등록이 불가능하다. 그리고 단기에서 장기로의 전환도 불가능하다. 단기 임대와 아파트 장기 임대 같은 경우에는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가 되면은 자동으로 등록이 말소가 됩니다. 아파트를 제외한 거, 그러니까 단독주택이나 다가구주택 이런 것들은 다 기존대로 유지가 되는 거고요. 아파트만 자동으로 등록이 말소가 되고 앞으로 신규 등록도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진 말소의 기회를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임대 의무기간이 종료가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면은 자진 말소를 해도 된다, 이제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원래 임대 의무기간을 충족을 하지 않으면 그동안 이제 과태료가 있었죠. 법 시행일 이후에 내가 자진해서 말소를 한다 그러면 그때는 과태료가 없습니다. 시행일 이후니까 팔월 십팔일 이후에 말소를 해야지 그 전에 말소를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과태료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이제 자진 말소를 하기는 하는데 세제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다른 세금은 제쳐두고 일단 양도소득세에서 그 내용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또 여기 좀 특이한 내용인데 자진 말소할 때는 임차인 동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제 의미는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신규 임대 등록하는 경우에는 장기 임대만 가능하다. 팔 년인데 이게 이제 십 년으로 바뀐 거죠. 이렇게 장기 임대만 가능하다. 그 대신 아파트는 할 수가 없다. 기존에 갖고 있던 장기 임대주택은 팔 년 그대로 유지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증가입 의무화, 모든 등록 임대주택에 해당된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제까지는 어땠냐면 건설임대주택과 매입임대주택, 근데 매입임대주택은 백 세대 이상 이런 경우라서 이제 일반 분들은 거의 해당 사항이 없겠죠. 이런 경우에 보증가입이 의무였는데 지금은 모든 등록임대주택에 대해서 보증가입을 의무화시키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등록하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팔월 십팔일 이후부터는 즉시 적용을 해야 되고, 기존에 갖고 있던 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 지난 내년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임차인분들과 부동산 중개업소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반가운 소식 같습니다. 집주인의 권리관계에 대한 정보 제공을 좀 의무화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임대인이 이거를 위반을 했다, 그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거의 강제적인 거죠. 그러니까 요구를 하면 이젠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임차인분들의 보증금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도 좋고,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중개사고 날 확률이 적어지겠죠.
자진 말소를 했다거나 아니면 자동으로 말소가 됐을 때 세제 혜택이 어떻게 되는지 논란이 좀 있었죠. 소득세와 법인세, 종부세 이런 보유세는 임대 등록 기간 동안에는 세제 혜택을 유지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으로 말소가 된다고 했는데 그 말소가 되기 전까지는 세제 혜택을 그대로 준다고 했고요. 임대 등록일부터 자진 말소하거나 아니면 자동 말소하는 그 날까지 세제 혜택을 주겠다고 합니다. 자진해서 말소를 하고 자동으로 말소가 될 때도 세제 혜택 받았던 거를 추징하지는 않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죠. 추징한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건 추징 안 한다고 나왔고 그 동안에 혜택은 다 유지가 된다. 양도소득세는 두 가지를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중과 배제와 거주주택 비과세, 이렇게 두 가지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 자진 말소가 됐을 때 그리고 자동으로 말소가 됐을 때 어떻게 되냐, 이제 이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진 말소한 경우에는 말소 후 일 년 이내에 양도를 하면 됩니다. 원래는 임대 의무기간을 다 채우고 이렇게 양도를 해야지 이런 혜택을 받았었는데, 그러니까 자진 말소를 할 수 있게 해줬으니까 자진 말소하고 나면은 일 년 내에 양도를 해라. 그러면 중과 배제를 그대로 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거주주택 비과세는 자진 아니면 자동 말소됐을 때 그때부터 오 년 내에 거주주택을 양도를 하면 그 비과세 혜택을 그대로 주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 년 내니까 이건 좀 여유가 있는 편이죠. 일 번, 이 번 모두 자진 말소했을 때는 의무 임대기간의 이분의 일 이상을 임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팔 년짜리를 했었다 그러면 사 년 이상은 임대기간을 채우고 나서 말소를 해야지 이런 혜택들을 볼 수 있다는 내용이에요. 또 뭔가 개정안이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보완 조치가 나오고 이런다 그러면 이게 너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 이제는 좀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임대주택에 대한 개정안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